호하. 인사 제대로 안 해요?
빨리 읊으라고!
아, 인사 제대로 안 하냐고.
코하.
오늘의 컨텐츠 힘숨찐 특집. 얘는 근데 모두가 알아요. 원피스 본 사람이 얘 모르면은 원피스 안 본 거예요.
너무 유명하죠. 오늘은 우프슬랩 편입니다.
오씨, 목이
우프슬랩 아, 알죠?
유명하잖아요.
우프슬랩이라 그러면 또 모르는 원알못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
모르더라고요, 생각보다. 이름을 몰라 얘.
우프슬랩이 누구냐면 이제 루피 고향 있잖아요. 거기의 촌장이에요.
<laughs> 그쵸?
그 멋있는 모자 쓴 사람.
외관상으로 보면 약간 좀 우라하라 키스케 느낌도 좀 나고.
그쵸? 미스터 쓰리 아닌가? <laughs> 사람들이 이름을 말하면 알아듣질 못하더라고요. 얘도 사람인데 이름을 불러줘야 될 거 아니에요.
그래. 아니 얘는 왜 촌장이라 불러?
이렇게 아 뭐 루피 마을 촌장이면 아 이러는데 우프슬랩이라 그러면 몰라요.
그래.
약간 차드로스 히겔리게스 모르는 것처럼.
그래. 아니 사람을 이름을 알아야지. 골드로저 보고 로저 해적단 선장이라 부르는 거랑 뭐가 달라?
그쵸? <laughs> 근데 그거는 그래도 해적단 이름에 <laughs> 이름이 붙어있네.
아, 근데 해적단 이름이 따로 있, 있겠지?
얘가 제가 알기로는 아직까지는 밝혀지지 않은 무능력자로 나와요. 나중에 또 뭐 업데이트 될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일단 왜 유명하냐, 그 원피스 극초반 스토리에 거의 바로 나와요. 그냥 왜 얘가 힘숨찐이냐. 일단 루피의 고향 후샤 마을의 촌장이면은 후샤 마을의 머리라는 거잖아요, 어떻게 보면.
후샤마을이 제일 센 새끼지.
그쵸?
후샤마을이 진짜 좀 유명한 애들이 많아요. 출신이. 예.
그래서 개인적으로 그 마을의 촌장이면은 그래도 조금 한따까리 하는 애인데 약간 힘을 숨긴 것이 아닌가.
그치.
이런 데서 조금 잘 나가는 애들 특징이 인맥이 많아.
그러니까 아 인맥이 진짜 다양한 게 유독 발이 크게 나와요, 얘가.
그쵸?
그 이유가 발이 넓다.
그쵸?
자, 인맥이 아주 다양해. 해군, 해적, 산적, 또 누구야? 혁명군, 뭐 다 있어 그냥.
저희가 약간 억지 부리는 것 같지만 인맥 넓은 건 팩트예요.
그치.
버프 알고, 버프면 솔직히 해군 거의 최고 대가리 아는 거랑 거의 비슷한 급이죠.
버프 해군이지, 해군. 그치. 그 다음에 드래곤, 혁명군 대장 아니야.
그리고
그리고 다단,
다단. 다단이면 삼 대 해적 중 한 명이잖아요.
삼 대 산적.
아, 삼 대 산적.
그리고 또 루피, 샹크스도 있고, 샹크스 루피 해갖고 해적.
그쵸.
예.
그리고 또 이제 마키노를 합니다.
그쵸.
마키노가 지금 약간 샹크스 부인이라는 썰이 슬슬 돌면서 약간 나중에 중요 인물로 부각될 것 같은 흐름이 조금 있거든요.
그렇죠.
마키노랑 그리고 좀 친한 사이로 알고 있거든요.
많이 친하죠. 항상 보면은 둘이 같이 있어. 잘하면 둘이 그걸 수도 있어.
설마.
그 마키노의 그 아들이 샹크스가 아니고 우프슬랩의 아들일 수도 있네.
네. 나이 차이 너무 나는 거 아니에요?
어때, 씨. 아니, 살아있다는데. 그러니까 보스지, 그러니까.
쓰잘데기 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.
<laughs> 걸려 빼서 장사 없어, 뭐.
솔직히 뭐 거프가 뭐 후샤_마을 오고 뭐 샹크스가 후샤_마을 오고 한다고 뭐 어이구 높은 분 오셨습니까? 이런 거 절대 안 하거든요.
당당해 항상.
당당한데 그자가 누구한테 숙이냐? 히그마한테는 숙입니다. 히그마가 이제 루피 이제 아주 작살내려고 할 때 무릎을 꿇어가며 루피한테 그러지 말라고 막 그러거든요. 이게 왜 그러냐? 히그마는 일단 샹크스를 잡아내는 굉장한 강자잖아요.
그렇죠.
악의가 있고 좀 강한 자니까 마을의 평화를 위해서 자신의 자존심도 꺾을 줄 아는 있고 권위라는 게 있어서
음. 아, 솔직히 아, 싸웠으면 이겼어. 얘가 숙인 이유는 굳이 큰 싸움을 일으킬 필요가 없다. 나 한 명 숙이면은 모두가 행복하다.
그쵸. 겸손한 거죠, 사실 사람이.
그렇죠, 그렇죠.
원피스를 막 관통하는 듯한 약간 그런 명언을 날리거든요. 루피가 이제 에니에스 로비 편 이제 지나면서 이제 삼억쯤 됐을 때로 알고 있거든요.
그렇죠.
현상금이.
삼억 찍었을 때 이제
이제 루피가 슬슬 커지는 걸 보면서 그 장면에서 진지해지면서 물 딱 마시면서 꿈인지 운명인지. 근데 갑자기 저런 명대사를 뜬금없이 뱉었다는 것 자체가 뭔가를 좀 제대로 알고 있는데 숨기는 인물 아닌가.
정
뭔가 좀 해석하기 좀, 좀 애매하잖아요. 꿈인지 운명인지. 그리고 츤데레 성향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죄다 반대하고 막 야단치고 호통치고. 여기서 이제 저희가 뭘 알 수 있느냐.
리더십이 장난 아니다.
그쵸. 이제 좀 강인한 남자의 그것을 보여주는 거죠.
그러면서 이제 따뜻한 마음. 그 딱 루피 그 정산전쟁 딱 일어나고 거프가 딱 돌아왔을 때 다단한테 존나게 쳐맞았잖아요.
그쵸, 그쵸. 네네.
그 와중에 얘가 딱 뒷짐지고 딱 하는 말. 루피는 어떤가? 일단 물어보는데
그쵸.
ルフィはどうした？潜水艇で逃げたわい。目に捜索もしたが、その残骸は見つかっておらん。まず生きておる。
그리고 이제 부자 삼 대가 죄다 정신이 나갔구만. 다단이 이 사실을 알면 뭐라고 할지 뭐 이런 식으로 말도 하거든요.
이때 다단이 또 처음 언급되죠. 이때. 그러니까 떡밥을 막 뿌리고 다니시네. <laughs>
근데 유독 우리나라나 뭐 일본 이런 데서 인기가 없어요. 저는 그래서 그게 좀 아쉽다는 거예요.
아, 이게 얘가 외모 때문에요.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래서 그렇지 의상이나 뭐나 딱 보면은 약간 젊었을 때는 약간 우라하라 키스케처럼 하지 않았을까. 이 지팡이가 칼이고.
그쵸. 그리고 이제 그 드래곤, 거프, 루피 그 삼 대 관계를 다 알고 있는 거예요.
알고 있죠. 어.
제가 볼 땐 그래서 좀 여러모로 대단한 인물이 아닌가. 실제로 서양 쪽에서는 인기가 많아요. 왜냐면 이런 썰들이 있어요. 이제 루피의 고향의 보스인데 그럼 좀 강하지 않겠느냐.
엄청 강하죠. 예.
그런 말이랑 자세히 보면 골디로저를 닮았다.
아, 그거 이거는 좀 미스터 쓰리를 닮은 것 같은데.
그리고 이거 말고도 진짜 여러 말이 엄청 많아요. 이제 무엇보다 팩트가 중요하죠. 원피스 천화 기념 때 세계 인기 투표를 했거든요.
했죠. 예.
거기서 우프슬랩이 몇 위냐? 무려 삼십칠 위입니다.
그 밑으로 있는 애가 이제 타시기, 카이도, 빅맘 뭐 다 아래야 얘보다.
한국에서만 좀 저평가돼 있다, 이 인물이. 왜냐면 실제로 아시아에선 삼십팔 위, 그리고 이제 오세아니아 십오 위, 북미에서도 십오 위, 중남미에선 사십이 위, 유럽에선 이십육 위, 아프리카에선 이십일 위. 와, 이 정도면 진짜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캐릭터가 아닌가.
그치.
왜냐면 우프슬랩이 솔직히 나온 횟수는 작지 않은데 길게 나온 적은 별로 없거든요.
그쵸. 항상 루피가 이제 성장했을 때 한 번씩 얼굴을 비춰주죠.
그쵸?
진짜 얘는 힘을 숨긴 찐따예요.
후샤_마을 생각해보세요. 쟁쟁한 인물들, 나온 인물들 생각해보세요.
미쳤어 그냥. 거프, 에이스, 사보, 드래곤, 또 누구 있어?
그쵸?
유에이지. 좆대 그냥 다.
그런 쟁쟁한 뭐 동물, 뭐 사람 다 나올 때 거기에 보스, 이거는 솔직히 말 다 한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남자 우프슬랩 편이었습니다.
구독 좀 부탁드립니다.
뭐 좋아요는 센스.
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예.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가.